이번에는 수입관리 사전작업 중 수납자 계좌정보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입관리 탭의 수납자 관리에 있는 수납자 계좌정보관리 메뉴로 이동합니다. 수납자 정보관리에서 원화의 계좌를 함께 등록하지 않은 경우 수납자 계좌정보관리 메뉴에서 계좌 등록이 가능합니다. 계좌 입력 방법은 화면에서 직접 입력하는 방법과 엑셀로 대량 업로드하는 방법 두 가지입니다. 먼저 화면에서 입력할 때에는 해당 원화의 수납 방법, 은행을 선택하고 계좌번호와 예금주명, 예금주 생년월일을 차례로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엑셀 입력의 경우 엑셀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학생 계좌 추가 팝업에서 진행합니다. 엑셀 서식을 다운하고 엑셀의 계좌를 작성하여 업로드하는 방식은 이전 시간에 알아본 수납자 정보관리의 원화 등록 방법과 같으므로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